네, 안녕하세요. 천프로입니다. 에코프로는 오늘까지 상승하면서 역시 2차전지 대장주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번에 미국에서 중국 2차전지 기업에게 공장 건설을 승인해주면서 국내 2차전지 관련주들의 조정이, 조정이 굉장히 크게 나왔었죠. 에코프로 역시 14일에 마이너스 10%까지 하락하면서 추가적인 하락까지도 걱정을 해야 되는 상황이었어요. 하지만 우려와는 다르게 주가는 이후 15일 이렇게 반등이 나오면서 오늘까지 꾸준히 우상향을 하면서 제가 말씀드린 이 75만 원의 저항을 돌파하고 현재는 이 77만 원 부근에 위치해 있는 상황이에요. 이 악재가 나왔을 때 주가를 보시면 이 75만 원에서 윗꼬리를 달고 힘없이 하락을 했어요. 딱 저항 구간에서 딱이 저항 구간에서 악재가 나온 겁니다. 그러면서 주가가 밀렸던 거죠. 하지만 어제 이 75만 원을 넘기고 이 오늘까지 계단식 상승을 보여주는 흐름은 예전과는 좀 완전히 다른 움직이라고 볼수 있어요. 이 주식은 대응이 가장 중요한 만큼 오늘도 제가 개인투자 분들께 도움되는 정보 계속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집중해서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길 바래요. 에코프로에 관해서 앞으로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는지에 대한 이 목표가와 매수 타점 제가 알려드리고 영상 마지막에 이 23년도 1,000% 수익 날수 있는. 매집주까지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이 본격적으로 영상 시작에 앞서 이 구독 눌러주시는 분들께 제가 혜택을 하나 드리고 있는데, 이번에 제가 주력으로 사용하는 종가매매 검색식, 무료로, 이 무료로 오픈해 드리겠습니다. 구독자분들께 현재 제가 주력으로 사용하는 이 종가 매매 이 종가 매매 검색식을 오직 구독자분들께만 제가 오픈해 드리고 있어요 이 종가 매매 검색식은 3시 10분부터 종가까지 강한 수급이 들어오는 종목을 실시간으로 포착해서 검색이 되는데요 그만큼 이제 시간에나 내일 오전에 갭 상승이 유력한 종목이 포착이 됩니다 확률이 아주 높은 검색식이에요 직장인 분들이나 자영업자분들 오전에 출근을 하시다 보니까 시간이 없는 분들이 많아서 단타를 할수 없는 분들이 많이 계시는데 이 종가 매매는 이런 분들에게도 큰 도움이 되실 거예요. 제가 주력으로 지금 사용하는 매매법인 만큼 이 종가 매매 검색식은 오직 구독자분들께만 오픈해 드리겠습니다. 지금 나오던 전화번호 010-8316에 3756번으로 구독이라고 구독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그 문자 보내주신 분들의 한해서만 공개해 드리겠습니다. 저는 이제 유튜브를 촬영하는 입장에서 많은 개인 투자자분들께 도움을 드리고 수익을 수익을 드리기 위해서 현재 제가 가지고 있는 검색식을 오픈하고 있어요. 주식은 혼자서 하면 수익을 내기가 굉장히 힘들죠. 외국인과 기관은 시간을 내서 투자를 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개인 투자자는 직장과 일이 다 있다 보니까 시간을 짬내서 투자를 하죠. 그만큼 시간도 부족하고 정보력과 자료도 많이 부족합니다. 또한 이제 자금도 개인 투자자는 소액인 분들이 많기 때문에 주식 시장에서는 외국인과 기관에 비해서 불리한 조건의 투자를 진행하고 있는 거죠. 그만큼 많은 개인 투자자분들이 이 매매 기법을 받으셔서 저로 인해 수익이 날수 있게 해드리기 위해서 굉장히 고민도 많이 하고 제가 여러 번 시행착오를 겪으면서 매매를 할때 가장 좋은 타점을, 이 타점을 잡을 수 있는 검색식을 만들고 있습니다. 그 검색식 중에 이 종가 매매, 이 종가 매매 검색식은 제가 가장 아끼고 오랜 시간에 걸쳐서 만든 만큼 이 애정이 큰 검색식이다 보니까 모든 분들한테 주는 게 아니라 오직 이 구독자분들께만 공개해 드리고 있습니다. 종가 매매 검색식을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은 0 1 0 8 3 1 6 3756번으로 구독이라고 구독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구독자분이 맞는지 확인하고 종가 매매 기법 공개해드리겠습니다. 에코프로그룹은 지난해 유럽 헝가리에도 양극재 공장을 조성하기 위해 1조 원에 가까운 자금을 투자했는데요. 헝가리 1공장은 오는 2024년 완공을 목표로 이미 지어지고 있고요. 제2공장은 25년 하반기 가동을 목표로 설료비를 추진하고 있습니다. 올해 가동을 앞두고 있는 CAM5N, CAM7에 이어 경북 포항을 중심으로 국내 신공장 증설도 추진한다는 계획인데요. 에코프로그룹의 지난해 연결기준 매출액은 5조 6,403억원으로 창사일의 최대 규모를 기록했어요. 지난 21년 연간 매출이 처음으로 1조 원대를 기록했는데 1년 만에 대폭 늘어난 거죠. 또한 투자 속도도 굉장히 빠른데 에코프로 그룹은 향후 R&D 부문에도 대규모 투자를 진행할 계획이라고 합니다. 자회사 에코프로 머티리얼즈를 상장해서 신규 공장 설립 등 투자에 필요한 자금을 조달한다고 하는데, 이 에코프로 머티리얼즈는 양극재 핵심 소재인 전구체를 전구체를 생산하는 기업으로 이르면 이달 중 한국거래소에 상자 예비심사를 청구할 예정이에요. 이 업계 안팎에선 이 에코프로 머티리얼즈 기업 가치를 조단위로, 조단위 이상으로 평가를 하고 있어요. 에코프로 그룹의 성장성과 기업의 가치는 정말 계속 늘어나고 있는 거죠. 이 전기차 시장이 연평균 24.5% 정도 성장을 하는데 2 차전지 시장은 그보다 더 높은 연평균 40에서 50%, 50 성장할 것으로 내다보고 있어요. 지난해는 이제 중국 전기차 시장이 고속 성장한 만큼 올해는 미국의 전기차 시장의 성장세가 좀 두드러지면서 국내 2차 전지 업체들의 실적이 지금보다 더 폭발적으로 증가할 수 있다고 전망하고 있습니다. 국내 2차 전지 업체들은 미국 시장에 생산되는 이 전기차 배터리를 주로 납품하고 있죠. 미국의 전기차 비율이 현재는 한6% 정도밖에 되지 않아요. 올해 출시되는 전기차 모델이 24개인 점을, 24개인 점을 감안하면 아직도 성장률이 높을 거라고 내다보고 있는 거죠 또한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전기차의 경우에도 유럽에서 보조금을 일부 삭감하면서 대당 배터리 탑재량도 많아지는데 국내 2차전지 업체들의 수혜 또한 전망되고 있습니다 에코프로 그룹은 이야기 드린 에코프로 머트리얼즈 외에 양극재 원료인 수산화리튬을 가공하는 에코프로 이노베이션과 광물 재활용 기업인 에코프로 CNG까지 에코프로 BM의 제품을 납품하고 있는데요. 제품을 납품하는 에코프로 BM은 셀 메이커들이 요구하는 양극재, 양극재 품질을 맞춰주고 있어서 나머지 계열사 모두 성장성이 높을 것으로 판단하고 있어요. 에코프로 그룹의 성장성은 정말 높게 아직도 높게 판단이 되고 있는 거죠. 에코프로의 이번 1분기, 1분기 매출액은. 전년 동기 대비 202.5% 증가한 2조 589억 원이고, 영업이익은 233.2% 증가한 1796억 원입니다. 증권사 전문가들이 예측한 컨센서스는 매출액 2조 242억 원, 영업이익은 1796억 원이었는데, 예측한대로의 수준의 실적이 나왔죠. 그러면서 올해 증권업계에서는 에코프로의 영업이익이 8천억 원에서 1조까지 달할 것이라는 전망을 내놓고 있어요 미국 ira에서 양극재를 핵심 광물로 분류하면서 불확실성이 해소가 됐죠 이 부분이 매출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이라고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장기적으로 봤을 때 아직도 주가는 비싸다기 보단 더 오를 수 있는 모멘텀이 계속 나오고 있는 거예요 차트를 한번 보면 이번 19일 신용평가업계에 따르면 한국기업 평가는 지난 16일에 에코프로의 첫 기업 신용등급 평가에서 A- 안정적 신용등급을 부여했습니다. 앞서 이 에코프로 BM은 등급을 획득을 했고요. 이번 등급 상향으로 에코프로는 8월에 MSCI 편입 가능성이 커지고 있는데요. 지난 5월에 에코프로는 MSCI 후보 종목에 포함이 됐었지만 단기로, 단기로 주가가 급등하다 보니까 지수 편입이 불발이 된 적이 있죠. 하지만 현 시점에서 8월 정기 변경 편입에 에코프로의 편입이 지금 유력해지고 있는 상황으로 주가는 오늘까지 그래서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거죠. 차트를 보시면 금일 주가는 이제 80만원을 목전에 두고 있는 상황이에요. 그 만큼 힘이 굉장히 좋은데요. 수급을 보면 최근 외국인과 기관의 매수세로 주가가 좀 상승이 나왔어요. 오늘 이렇게 소폭 매도세를 좀 보이고 있지만, 매수세에 비해서 굉장히 적은 비중의 매도일 뿐, 이 주가에 전혀 영향을 주지는 못하는 상황이죠. 이 OBV 지표를 한번 보면, 조정이 와도 지표는 변하지 않고 이렇게 고점을 지키는 흐름이죠 그만큼 이 특정 세력의 물량은 아직까지 매도를 하지 않고 물량을 모아가고 있다고 볼수 있습니다 공매도 비중이 19일자 5.15%까지 비중이 확대된 상황이었어요 하지만 오늘까지 주가가 상승을 하면서 공매 세력은 정구점까지는 이제 당분간 비중을 확대하지 않고 좀 축소를 할 것이라고 판단되는 모습인데요 주가가 상승을 연일 하면서 이제 공매도의 공포는 크지 않은 상황이죠 이제 에코프로는 다시 한번 한번이 전고점인 82만원을 돌파하려는 시도를 반드시 할 겁니다. 이후 돌파가 나오면서 주가가 연일 상승을 해준다면 아주 좋은 상황이지만 최근 국내 지수의 흐름이 좀 좋지 못한 부분은 좀 주가의 탄력에 제동을 걸 가능성도 있어요. 전부터 말씀드린 75만원 저항 구간이 이제 지지 구간으로, 이 지지 구간으로 변한 상황입니다. 주가는 이제 만약에 조정 시 75만원을 버틴다면 충분히 이번 년 안에는 100만 원까지도 갈수 있다고 보여지네요. 8월 MSCI 편입 기대감이 지속 이어지는 만큼 주가는 큰 하락은 8월까지는 제한하면서 우상향의 흐름을 보여줄 가능성이 아주 많아요. 하지만 객관적으로는 이제 주가는 고점 부근에 있는 만큼 신규 매수는 좀 조정이 나온 뒤 접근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연일 상승을 하고 최고점 부근 돌파를 예측하면서 투자를 하는 건좀 리스크가 큰 만큼 조금의 조정이 나온 뒤이 눌림목 구간에서 이런 눌림목 구간에서 매수를 하시는 걸 추천드려요. 75만 원을 버티는지도 확인을 하고 대응을 하는 게 수익 볼 가능성이 지금은 많죠. 주식은 제가 항상 늘 말씀드리지만 이 매수 타점과 이 매도 타점이 아주 중요합니다. 고점에서 매수를 하면 아무리 좋은 종목이라도 수익이 날수 없고요. 주가가 하락시는 반드시 매수할 수 있는 가장 좋은 타점에 이런 매수자리가, 매수자리가 발생합니다. 이런 좋은 타점을 잡아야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는데요. 제가 구독자분들께 에코프로 이 종목에 대한 대응전략 자료집 영상 보시는 분들께 지금 무료로 드릴 테니까 받아보셔서 도움되시길 바랍니다. 이 자료집은 개인분들은 알수 없는 대비 자료집으로 모든 분들께 제가 오픈해드리지 않고 오직 이 구독자 분들께만 구독자 분들께만 공개해 드리고 있어요. 기업에 대한 향후 가치와 모멘텀 그리고 차트 분석까지 제가 싹다 정리해 놨습니다. 이 구독자 분들께 100% 무료로 공개해 드리고 있으니까 받아가셔서 도움 되시길 바래요. 대신 이 구독 좋아요는 꼭 한번 눌러주시고요. 이 화면에 나오는 전화번호 010 8 3 1 6 3756번으로 에코라고 적어서 문자 보내 주시면 제가 문자 확인하고 이 자료집 순차적으로 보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자료집 안에는 신규 매수 타점과 이 추가 매수 타점, 가장 중요한 어디까지 끌고 가는지에 대한 이 목표가가 있고요. 이 에코 프로에 대한 향후 기업 가치 부분과 가장 중요한 앞으로 국내 시장이 어떻게 흘러가는지에 대한 이 방향성도 이 방향성까지 제가 싹다 정리해 놨습니다 보시면 이렇게 하루에 제가 받아보는 이 증권사 리포트가 이 20개가 넘습니다 이 리포트를 제가 매일매일 확인하면서 이 회사에 대한 에코프로에 대한 비전 부분을 좀 꼼꼼하게 체크한 뒤에 이 직접 작성해서 보내드리는 자료집으로 이 신규 매수자 분이나 이 보유자 분들 이두 분들한테는 큰 도움이 되실 거예요 이 어디에서 사고 어디에서 팔아야 되는지 제가 상세하게 적어 놨습니다 바쁘신 분들이나 시간이 없으신 분들은 제가 적어 놓은 이 매수 타점과 이 목표가 두 개만 보시고 이대로만 따라 해 주시면 돼요. 주식을 전혀 모르시는 분들도 좀 편하게 매매하실 수 있게 제가 아주 쉽게 정리해 놨습니다. 지금 무료로 드리는 만큼 이 고민하지 마시고 이 자료집 보고 나와 있는 대로만 따라 해 주시면 돼요. 이 화면에 나와 있는 전화번호 010-8316-3756번으로 이 에코라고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문자 확인하고 이 자료집 보내드리겠습니다 최근 국내 시장은 2차전지 관련주들의 상승이 아주 강하게 나왔습니다 텐버거 종목은 예전 제약바이오에서만 나오던 굉장히 찾아보기 어려운 종목이었어요 하지만 이번에 2차전지 2차전지 관련주들의 흐름을 보시면 금양이 작년 7월 5천원 부근이던 주가가 최고가 92,500원까지 상승을 했습니다 에코프로 역시 작년 7월에 6만원이던 주가가 최고가 82만원까지 상승을 했어요 하이드로 리튬 역시 2000원대 하던 주가가 최고가 6만900원까지 상승을 좀 보여줬습니다 지금 언급한 종목들 말고도 에코프로 비엠, 강원에너지, 지에너지 어반리튬 차트를 다 보시면 정말 어마어마한 상승이 단기간에 나왔는데요 셀수 없이 많은 종목들이 5배, 10배 이상 아주 큰 상승을 했어요 이만큼 현재는 이 템베거 종목이 10배 이상 상승하는 종목이 다른 어느 때보다도 많은 상황입니다 예전부터 이야기가 나왔던 게이 주식은 이 분산투자를 해야 된다고 매체에서 광고까지 많이 나왔었죠 이 계란은 한 바구니에 담지 않는다면서 분산투자를 굉장히 강조를 했는데 하지만 지금 개인투자자분들의 계좌를 한번 보세요 기본이 10개 20개 30개까지도 종목을 가지고 계시는 분들이 엄청 많이 있어요. 수익률을 보면 정말 처참한 경우가 많이 있는데 이렇게 종목을 백화점으로 사놓는다면 아무리 한 종목이 큰 상승을 해도 계좌 수익률은 마이너스가 될수 밖에 없어요. 현재는 분산 투자가 아닌 선택과 집중을 해야 수익을 크게 보는 장입니다. 국내 시장은 매번 섹터가 순환되면서 상승을 이어 왔죠. 2차전지의 조정이 현재 2차전지의 조정이 나오면서 앞으로 상승할 섹터를 먼저 선점해서 매수를 해야 수익이 납니다. 이번 상승장 때 2차전지 섹터를 잡지 못해서 수익을 보지 못하신 분들도 있고 고점에서, 고점에서 추경 매수를 해서 손실이 나신 분들도 있을 거예요. 고점에 위치해 있는 종목은 매수 후에 큰 수익을 주지 않지만 아직 이런 저점 자리에 위치해 있는 종목들은 상승 시에 두 배, 세 배, 열 배까지도 큰 수익을 줍니다. 영상 보시는 분들께 한해서 현재 이런 저점에, 이 저점에 위치해 있는 현재 세력들이 매수를 하고 있는 이 매집 종목, 앞으로 시세가 터질 수 있는 종목 하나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달 안에 시세 분출이 나올 것으로 판단하고 있고요. 보시면 현재 개인들만 매도하고 있습니다. 외국인과 기관, 보험 투신, 연기금까지 다수 매수적인 종목으로 차트를 한번 보시면 고점 대비 주가가 굉장히 아래에 위치해 있죠 지금이 매집 구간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현재 이렇게 저점을 찍은 이후에 주가가 조금씩 상승하면서 이 돌파 구간에 위치해 있습니다 이 구간 돌파가 나온다면 제 예상보다 빠르게 시세를 줄 가능성이 많아요. 내일이라도 시세가 터질 수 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지금 바로 매수를 하셔야 됩니다. 주식은 계속해서 올라가는 종목은 없어요. 현재 고점의 종목들은 반드시 조정이 나오고요. 그럼 저점에 위치해 있는 이런 기술력 있는 시장에서 아직까지 관심이 없던 종목들이 이렇게 올라옵니다. 지금 추천드리는 이 종목에 대한 모멘텀 목표가 매출 해외 신사업까지 정리한 리포트도 현재 보유 중에 있어요. 이건 필요하신 분들이 계시면 개별적으로 제가 발송해 드리겠습니다. 화면에 나오는 전화번호 0 1 0 8 3 1 6 3756번으로 매집이라고 매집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문자 보내주신 분들에 한해서 이 매집 종목 오픈하겠습니다. 이건 단기적인 시세는 아닌 만큼 한 3주에서 길면 1개월 정도 보시면서 편하게 보유하시고 최소 200%에서 최대 10배까지 제가 지금 보고 있는 종목이에요. 여유를 갖고 저점에서부터 세력처럼 투자할 수 있게 제가 도움 드리겠습니다. 이건 제가 드리는 매집 주만 하시는 분의 계좌인데요. 보시면 202%, 138%, 126%, 이렇게 총 손익이 현재 1억 7천만 원 정도의 수익을 보고 계세요. 이 저점에 위치한 종목은 상승시 이렇게 큰 돈을 벌게 해줍니다. 직장인분들, 시간이 없는 분도 이런 종목, 이런 종목 하나는 반드시 포트에 담아 놓으셔야 돈을 벌어요. 이 구독자분들께 현재 매집 종목, 제가 무료로 드리고 있으니까 부담 갖지 마시고 매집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화면에 나오는 전화번호 010-8316-3756번으로 매집이라고 매집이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문자 보내주신 분들에 한해서 매집 종목 오픈하겠습니다 시장은 미리 올라갈 섹터를 선별해서 투자를 한다면 손실 없이 꾸준히 좋은 수익을 가져갈 수 있습니다 저 첨프로는 개인 투자자분들께 도움을 드리면서 저로 인해 많은 분들이 수익이 나셨으면 좋겠습니다. 영상 도움 되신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고요. 올한해 모든 분들 부자 되시길 바랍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